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 캡컷 스마트폰에 있는 AI 제품 기능을 활용을 해서 쉽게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 디자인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은 캡컷 스마트폰에 있는 AI 포스터를 활용을 해서 나를 브랜딩하는 포스터나 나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한 포스터를 직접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컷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캡컷에 들어가면 확장이라고 화살표가 아래로 되어 있죠. 이것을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앞부분에 AI 기능을 활용해서 우리가 쉽게 편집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AI 포스터를 직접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포스터 선택. AI 포스터에 들어오면 스마트 스크립트가 있고요. 고급 스크립트가 있어요. 스마트 스크립트는 캡컷에서 제공이 되고 있는 포스터 템플릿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제품 디스플레이, 프로모션 또는 브랜딩, 공지, 개인 이렇게 5개의 큰 주제의 템플릿 포스터가 있고요. 고급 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거 말고 내가 직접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거나 포스터용 사진을 넣고 내가 직접 원하는 것을 하나부터 열까지 디테일하게 포스터를 작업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는 쉽게 스마트 스크립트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스마트 스크립트에서 제일 먼저 해줄 것은 주제를 먼저 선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 제품 디스플레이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어떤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겠다, 아니면 나를 브랜딩하거나 내가 하고 있는 일에 관해 홍보를 하고자 할 때 브랜딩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큰 중요한 사항을 공지로 만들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강의 프로모션이나 강의 일정 등을 공지를 할 때 이런 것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이벤트가 있는 경우 포스터를 제작할 때 개인이라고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5가지 큰 주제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브랜딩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주제를 선정을 한 다음 두 번째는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거에 앞서서 아랫부분에 파일 불러오는 공간 보여지나요? 파일을 먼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선택을 할 때 포스터의 형식이기 때문에 동영상은 안 되고 사진 파일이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파일 하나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추가. 그럼 내가 가지고 온 파일이 아래에 보여지고요. 지금부터는 위에 있는 프롬프트에 내가 원하는 텍스트를 입력을 해봅니다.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을 한 다음 아래에 포스터의 설정 부분에서 포스터의 크기나 카테고리를 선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크기 부분에 들어가면 이렇게 인스타그램인지 페북인지 또는 유튜브, 트위터 여기에서 내가 업로드할 포스터의 크기를 정해주시면 돼요. 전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이라고 설정을 해보고요. 카테고리 부분은 프롬프트를 어떤 내용을 작성을 하느냐에 따라 자동적으로 생성이 돼요. 저는 여기에서 교육 프로모션 전문 브랜딩 포스터라고 프롬프트를 작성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카테고리가 교육으로 설정이 되었어요. 그런데 프롬프트와 달리 카테고리가 다르게 설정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선택을 해서 여기에 있는 카테고리에서 다시 재선정을 하면 됩니다. 자, 앞으로 나와서 자, 이렇게 주제를 선택을 하고 내가 넣을 파일도 가지고 오고 프롬프트도 완성을 한 다음 포스터의 크기가 설정이 완료가 되었어요. 그러면 아래에 있는 생성을 눌러주세요. 그럼 캡컷에 있는 AI 기능이 자동으로 포스터를 생성해 주었는데요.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보면서 다양한 포스터의 템플릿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없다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위에서 제공이 된 포스터의 템플릿 외에 또 다른 디자인으로 포스터를 생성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다양한 포스터에서 마음에 드는 포스터 하나를 선택을 해볼게요. 편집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동이 되었는데요. 여기에 보여지는 화면 위에 이렇게 손으로 하나씩 터치를 할 수도 있고요. 오른쪽 아래에 보면 레이어 보이시나요? 레이어를 선택을 하면 이 포스터에 지금 들어가 있는 다양한 텍스트와 색감, 디자인들이 하나하나 레이어로 보여지게 됩니다. 편집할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을 하니 영역이 지정이 되었고요. 여기에서 연필 모양을 눌러서 텍스트 내용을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텍스트를 수정을 하고 스타일이나 글꼴, 정렬 부분에서 우리가 그동안 사용을 했었던 캡컷의 텍스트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을 수정을 했다면 완료를 눌러주시고요. 그 아래에 있는 텍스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아래에서 편집이나 스타일, 템플릿, 글꼴을 선택해서 이 텍스트 또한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저는 편집에 들어가서 일단 텍스트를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수정을 한 다음 아랫부분에서 레이아웃의 순서도 정할 수가 있어요. 순서도 앞으로 보내거나 뒤로 하나씩 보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레이어의 순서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나 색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레이어의 위치 등 다양하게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색상 테마 부분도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왼쪽 아래에 보면 색상 테마라고 있어요. 선택을 하면 자동 테마를 선택을 했더니 여기에 보여지는 이미지의 색감과 어울리는 색상을 자동 테마가 설정을 해줬어요. 그런데 여기에 내가 다른 색상을 원한다 라고 한다면 색상 테마에서 모두를 선택한 다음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내가 선호하는 색상 테마를 스스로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예쁜 색상이 그라데이션으로 표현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색상 테마로 한번 정해보고 완료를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캡컷에서 제공이 되는 AI 포스터를 생성을 해보았고요. 이것을 위에 있는 내보내기를 통해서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나 아니면 그 외 다른 SNS 채널에 업로드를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아니면 나를 브랜딩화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한 포스터를 홍보할 수 있는 디자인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꼭 주의하셔야 될 것은 AI 포스터를 활용을 해서 제작이 된 디자인은 프로젝트에 따로 저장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꼭 기억을 하시고 한번 여기에서 디자인된 것은 내보내기 한 다음 스마트폰의 갤러리에 저장은 되지만 캡컷에 있는 프로젝트에는 저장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것은 꼭 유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캡컷에 있는 AI 포스터를 활용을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또는 브랜딩을 홍보할 수 있는 포스터를 제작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